자, 뒤에 11번 봅시다. 자, 11번은 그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인데 원점 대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fx식을 세운다면 이렇게 세워야겠죠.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다 그랬으니까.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나와 있으면 변수 분리 잘 돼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0 집어넣어서 G0은 0이다. 윗끝 아래끝 같게 만들어서 값 하나 찾고, 변수 분리 잘 돼 있으면 좌변 우변 미분하시면 돼요. 좌변 우변 미분하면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x integral 사라지고 얘만 남는데 그 남아있는 식에 변수만 x로 바뀌어서 이렇게 남게 되는데 이 식은 뭐랑 똑같냐면 xfx 미분한 거랑 똑같지. 그래서 얘는 xfx를 미분한 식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fx가 지금 기함수야. 거기에다가 x를 곱해요. 그럼 x도 기함수야. 그럼 기함수끼리 곱했으니까 얘는 뭐 되는 거야? 우함수 만들어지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자, 니은번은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gx dx가 음수가 되는 양의 실수 a가 존재하냐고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얘 미분한 게 이거니까 얘 다시 적분하면 gx는 xfx랑 똑같지. 맞아? 왜 아니야?
상수
아, 네. 적분상수 C 있어야 돼요. 맞아요. 적분상수 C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G0이 0인 걸 알기 때문에 여기에 0 대입하면 사라져서 XFX랑 똑같죠. 자, 그러고 나면 곱한 함수니까 바로 그릴 수 있지. 0에서 접할 거고 얘 인수 알파 0 마이너스 알파 찍고 곱해져 있는 x 인수까지 찍으면 여기에서 접하게 나오네. 자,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얘 그림이 누구냐면 gx예요. gx. 자, 니은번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정적분 값이 음수가 되게 해주는 양의 실수, 뭐 대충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양의 실수 a는 존재한다. 존재성만 물어봤으니까. 자, 그 다음에 디귿번 f 알파는 0이 아닌 알파에 대해서 얘 물어보는 거네. 얘는 얘일 수도 있고 뭐 얘일 수도 있고. 자, 이 녀석의 지금 알파에서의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large gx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럼 large gx 물어보고 있으면 이 large gx를 그리시면 돼요. 얘를 그리려면 어떻게 하면 돼? 얘 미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 미분하면 지금 여기 스펠링이 겹치긴 하는데 이 녀석의 부정적분을 뭐 k라고 둬볼까? 얘 부정적분을 k라고 두면 얘는 kx 빼기 k-x 이렇게 만들어지죠. 얘 부정적분을 이거라고 두면, 자, 그러면 얘가 지금 large gx 이렇게 만들어지고, 자, 우리는 얘를 뭐 해야 돼? 미분해서 그림 그릴 거라서 g prime x는 얘 미분하면 다시 원래로 gx로 돌아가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 미분하면 원래 함수로 돌아가고 x 계수가 1이 아니니까 x의 계수로 다시 한 번 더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얘 미분한 그래프는 gx에 더하기 g-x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얘가 알파에서 최소값을 갖냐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거의 부호 변화를 따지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지금 gx 그래프잖아? 근데 g-x 그래프는 어차피 여기에 마이너스 집어넣는다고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얘랑 그림이 똑같아요. 얘는 그림이 똑같아. 그럼 결국에는 얘랑 얘는 같은 그림이야. 얘가 우함수기 때문에. 그럼 얘는 2gx로 읽어도 상관없죠. 그러면 g prime x가 2gx야. 그럼 이거 두 배 늘리시면 됩니다. 두 배 늘릴 때 그림 새로 그릴 필요 없어. 어차피 개형은 똑같아. 여기 높낮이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지. 그래서 얘를 그냥 2gx라고 볼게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에서 얘는 극대 가지고 쭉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극소 가지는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가 알파 이렇게 나와요. 자, 알파에서 최소값 같냐? 그건 모르지. 여기 지금 제한 범위가 없잖아. 여기가 쭉 끝까지 내려가는데 이 함수는 최소값이 없는 함수야. 자, 그 다음에 15번.
자, 그 2차 함수 그래프 대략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에서 y는 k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니까 여기 y는 k로 그으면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이, 그 다음에 얘가 x축, 0의 오른쪽에서 x축, y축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모르니까 x좌표를 모르니까 p라고 이렇게 둘까? 그러면 여기에서 얘기하는 S2 부분, S1은 어디야? 여기지. 근데 얘는 공식 쓸 수 있어. 여기 x좌표가 0이면 얘가 대칭축이니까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여기 S1의 넓이는 6분의 이차항의 계수의 절대값 씌우고 x좌표 빼서 3승하면 이렇게 나와. 자, 그 다음에 S2는 여기 넓이입니다. 여기 넓이. 자, 얘는 공식 쓸 수가 없어. 쓸 수 있는 성질이. 0에서부터 p까지 누구 적분하면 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k 적분하시면 돼요. 이게 S2예요. 자, 이 S2가 어떻게 나와야 돼? 7배래. S1에 7배래요. 그러면 얘는 3분의 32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그럼 실제로 이거 계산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 x 3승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kx에 p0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p 3승, 여기 x를 다 p로 바꾸시면 돼요. 자, 얘가 7배 3분의 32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그럼 변수 하나 줄여야 되거든. 근데 p가 뭐냐? x 절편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4p 더하기 k는 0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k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는 거냐면 얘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k 자리에다가 얘가 지금 kp죠. 자, k 자리에 p제곱 더하기 4p로 바꾸고 대입해라. 이렇게. 자, 이게 7배에 33분의 32다. 그래서 이거 3차 방정식 풀면 p의 값 나와요. 인수분해 됩니다. 조립제법 써서. 자, 그 다음에 17번. 자, 17번 3차 함수 fx 주어져 있고 a가 음수니까 x축이랑 세 점에서 만나죠.
자, a가 음수라서 저기 x축이랑 세 점에서 만나거든. 저 루트로 표현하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 a 표현되고 난리 나니까 선생님 그냥 b로 바꿔서 나타낼게요. x 빼기 b, 어쨌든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잖아. x 플러스 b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녀석 얘가 지금 gx가 감소하네 어쩌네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이거 미분해서 그릴 수 있지만 얘를 미분을 하면 안에 들어가는 함수가 뭐 2x 마이너스 x 이렇게 난리 쳐져 있으니까 얘는 그냥 정적분 그 자체로 해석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얘부터 그리죠. 얘를 t로 바꾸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 있는 함수를 ht라고 둘게요. 우리 저런 거 많이 그려봤잖아? 그럼 여기 있는 ht라는 함수는 두 줄로 정리되지? Ft가 양수면 절대값 그대로 풀려서 0 될 거고 ft가 음수면 절대값 두 배로 풀리니까 2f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fx가 양수면 얘는 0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그림이 여기는 0으로 바뀌고 얘는 두 배 되지만 뭐 모양만 늘어나는 거지 달라지는 건 전혀 없죠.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바꿔치기 하면 이 주황색 그림이 뭐가 되냐면 HT 그림이 돼요. 자, 이제 x값에서 마이너스 x에서 2x까지 적분할 건데 0부터 1까지 있는 값 집어넣으면 얘는 정적분 값이 계속 줄어든대. 자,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여기에서부터 0까지, x에 0 집어넣으면 0부터 0까지니까 정적분 값은 0이겠죠. X에 0보다 조금 큰 거 한 0.1 집어넣어볼까? 그럼 x에 0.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0.1에서부터 0.2까지 정적분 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0.1에서부터 0.2까지면 그림이 아래쪽이 생기면서 정적분 값이 음수로 바뀌어요. X에다가 0.5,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0.5에서 1로 되면서 마이너스 0.5에서 1로 오면서 정적분 구간, 아래쪽 구간만 계속 늘어나지. 여기 왼쪽은 어차피 면적이 안 생기잖아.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얘를 구간을 이렇게 계속 양쪽으로 지금 벌어지는 상태잖아. 구간이 양쪽으로 벌어지다가 우리는 어디에 x의 1 직전, 1 직전까지 넣을 거라서 딱 1을 걸쳐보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 여기까지 감소하고 그 다음에 1 다음부터는 정적분 값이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럼 잘 생각해보면 1을 집어넣었을 때 끝이 2야, 2. 그럼 얘가 구간이 이렇게 늘어나면 결국에 이쪽 면적만 늘어나기 때문에 정적분 값이 계속 음수 부분이 많아져서 정적분 값이 줄어들다가 여기를 넘어가면 x에 1 집어넣었을 때니까 끝 구간이 2를 넘어가면 정적분 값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소리니까 정적분 값이 계속 늘어나다가 마이너스 값이 늘어나다가 바뀌지 않는 순간이 여기서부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까지는 감소하다가 이 다음부터는 정적분 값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니까 여기 위치가 딱 정확하게 2여야 돼요. 자, 그 다음에 x가 2보다 크면 gx는 다시 감소하냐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2에서부터 4까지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2면 여기가 당연히 마이너스 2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부터 4까지 여기까지는 정적분 값이 계속 얘는 바뀌지가 않아. 그러다가 x가 2를 넘어가면 여기도 왼쪽으로 가고 얘도 오른쪽으로 가면서 여기서 음수 부분이 생기거든. 그래서 정적분 값에 음수가 추가가 되면서 정적분 값이 다시 감소합니다. Fx 개형은 이렇게 돼요. 마무리 계산은 스스로 하실 수 있겠죠? 자, 18번은 1학년 때 저런 거 배웠지? F, F, X 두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만들어지는 x는 어떻게 구하는지, 저 방정식의 실근은 어떻게 구하는지. 만약에 x는 알파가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두면 여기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알파가 나온다라는 소리거든. 그러면 얘는 얼마냐는 거야. 얘는 첫 번째 F 알파가 알파면 당연히 성립하죠. 맞아요? 이 방정식 성립하지. 자, 두 번째 알파가 근이면 알파 넣었을 때 이 식을 성립해야 되거든. 그럼 이 식이 성립하려면 F 알파가 얘가 알파면 돼요. 그럼 당연히 성립하고, 만약에 F 알파가 B다. 얘가 B야. 그럼 이 식이 성립하려면 동시에 FB도 알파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저 방정식의 근은 이걸 만족하거나 이걸 만족한다는 거는 뭐야? y는 fx랑 y는 x의 교점이거나 이걸 만족한다라는 거는 뭐야? 알파 콤마 b를 지나면서 동시에 b, 알파를 지나야 된다라는 소리거든. 근데 얘랑 이 점은 어떤 관계에 놓여 있냐면 이 점을 y는 x에 대해서 접으면 이 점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점은 y는 x 위에 있거나 아니면 y는 x로 접은 점 위에 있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Y는 x에 대해서 접는다라고 해서 역함수가 아니에요. 역함수 없는 애도 접을 수는 있어. 자, 그래서 fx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일단은 이 근이 5개가 생기는데 하나는 0이고 얘는 0이고 얘는 알려주네. 곱해서 8 되고 더해서 6 되는 거는 2, 4죠. 하나는 2에서 그 다음에 하나는 4에서 이렇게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일단 확실한 건 3차 함수가 이렇게 지난다라는 거잖아. 근데 얘가 뭐 극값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난다라고 하면 나머지 A2랑 A4는 뭐냐면 얘를 이렇게 접으면 여기 이 점이야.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 그림 이렇게 아이고. 이 그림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나머지 점 두 개는 여기에 있는 점입니다. 이게 A2, 이게 A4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마 1학년 때 우리가 이런 거 했었잖아. 합성함수 단원에서 이거 찾는 것도 했었고 그 다음에 FFX는 X 찾는 것도 했었거든. 얘는 어떻게 찾아? 얘는 그냥 치환해서 하면 돼. 얘는 치환해서 하면 되니까 간단한 거고 이거 찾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fx를 그린 다음에 fx를 y는 x로 접어서 얘네 둘이가 만나는 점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둘이 만나고 녹색이랑 주황색, 녹색이랑 주황색, 녹색이랑 주황색 만나는 점이 이 방정식의 근이다라고 했었어요. 문제 되게 복잡하게 나온 것 같지만 사실은 A2, A4가 필요 없는 문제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A2, A4가 뭔지 몰라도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때문에 이렇게 정신줄 놓을 필요 전혀 없는 거야. 여기에서 그냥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아 얘를 만족하려면 그 중에 점 일부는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 y는 x 위에 있는 점이 0, 2, 4가 되는 거고 A2, A4는 여기에 놓여있는 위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0에서부터 4까지 fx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니까 fx랑 y는 xy 교점의 x좌표가 0, 2, 4라는 소리고, 그러면 fx는 x, x 빼기 2, x 빼기 4, 최고차항의 계수 1, 근데 얘가 x, 1이 아니니까 x 이렇게 해서 식 세워주시면 되고, 계산을 할 수 있겠지? 0에서부터 4까지 얘 정리하시면 돼요. 계산하시면.